안녕하세요. 마이하우스 맘플래너 이현숙 팀장입니다. 오늘은 분당이나 판교에서 가까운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의 복층빌라 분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백이십 세대 대단지로 형성될 예정이고요. 타운하우스처럼 탁 트인 전망과 개방감이 좋은 인테리어가 예쁜 복층 구조입니다. 또 담보대출 받고 실입주금 칠천만 원으로 입주가 가능한 신현동의 복층 빌라입니다. 교통은 분당 판교 자차 십 분에서 십오 분 거리에 있고요. 또 버스 정류장이 도보 삼 분 거리로 서현역 가는 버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고, 또 마트, 은행, 병원, 각종 편의시설도 도보 삼 분 거리에 있고요. 초등학교, 중학교 자차 오 분에서 십 분 거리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옵션 사항도 좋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네 대, 광파 온렌즈, 또 식기세척기, 또 안방에 넓은 드레스룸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실내 안내 드려볼게요. 함께 보시죠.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는 현관 입구입니다. 바닥은 밝은 톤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또 좌측으로는 신발장 세 칸 되어 있습니다. 또 우측으로 팬트리 공간이 있는데 생각보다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으로 이렇게 아이들 자전거라든가 물구멍품이라든가 유모차 넣을 수 있게끔 공간 여유 있게 잘 되어 있습니다. 또 환기창도 되어 있고요. 네, 좌측에 일가소등 되어 있습니다. 네, 중문은 여다지 문으로 되어 있고요. 바로 안으로 들어가면 좌측에는 공용 욕실과 팬트리 공간이 있고요. 또 우측으로 작은 방 두 개 공간이 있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좌측에 주방 공간이 있고 우측으로 거실 공간이 있습니다. 거실부터 안내 드릴게요. 예, 거실 공간이고요. 거실에서 창이 넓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정면으로 바라보이는 창이 남향창이에요. 그리고 좌측으로 보이는 창이 동향창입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해가 많이 드는 세대이고요. 또 창이 좌측까지도 되어 있어서 정말 정, 정면이나 옆 측면에 다 창으로 되어 있어서 전망도 좋고, 또 엘디케이 구조라 거실과 주방이 또 넓게 나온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신현리 동네가 한눈에 다 보이는 전망이 좋고요. 우측에는 숲세권 전망이 있습니다. 창호는 케이씨씨 창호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네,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요즘에 많이 주부님들이 선호하는 실링팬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천장과 벽면에는 화이트 칼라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바닥은 원목 소재의 느낌 나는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조명도 매립 조명과 라인 조명으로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정말 예쁜 복층 세대입니다. 또 주방도 예뻐요. 주방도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요리하면서 가족분들하고 대화할 수 있게끔 공간이 잘 되어 있고요. 식탁은 아일랜드 식탁처럼 이 좌측 공간에 짜여져 있고요. 식탁을 따로 놓으신다면 이쪽 공간에 식탁을 사 인용이든 육 인용 놓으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 동선도 잘 되어 있어요. 지금 좌측에는 커피 머신이나 믹서기 같은 거 넣을 수 있게끔 공간 잘 되어 있고요. 또 밥통과 광파 오븐 렌지 설치가 되어 있고 우측으로 보시면은 요리하면서 가족분들하고 대화할 수 있게끔 대면형 구조로 구조가 잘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 설치되어 있고요. 또 삼성 식기세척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인덕션도 삼성 걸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바로 위에 후드 설치되어 있습니다. 상부장과 하부장은 다 연한 그레이 톤으로 예쁘게 되어 있고요. 주방 좌측으로 보시면은 우측에 냉장고 놓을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 좌측에도 김치 냉장고 놓을 수 있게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네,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다용도실 공간에 우측으로 엘보 빨래 할 수 있게끔 싱크볼 되어 있고 또 냄새나는 요리 할 수 있게끔 가스레인지 이 구 설치가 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넓게 되어 있습니다. 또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도 짜여져 있고요. 또 세탁기와 건조기 놓을 수 있게끔 박스가 짜여져 있습니다. 또 바닥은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단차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주부님들이 선호하는 부분들을 다 세심하게 신경을 많이 써서 설계가 된 것 같습니다. 구조가 다 잘 되어 있습니다. 계단 밑에 공간은 이렇게 창고처럼 사용할 수 있게끔 수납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계단 밑에 작은 청소기 같은 거 넣을 수 있게끔 작은 공간이 되어 있고요. 네, 또 안방 공간입니다. 안방의 창이 남향창으로 되어 있어서 집 안에서도 채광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는 촬영을 좀 늦게 와서 채광을 좀 느끼지 못했는데요. 음, 저 안방에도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안방에서 보시면 드레스룸이 너무 잘 되어 있어요.
이렇게 벽면에 연한 그레이톤으로 되어 있는데 이 안쪽으로 시스템 장 짜져 있지는 않은데 이렇게 이 공간에 시스템 장을 짜 놓으시면 드레스룸 공간으로 넓게 공간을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드레스룸 바로 좌측으로 안방 욕실이고요. 안방에 간단하게 이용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샤워 수전 되어 있고요. 세면대와 변기, 아메리카 스탠다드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수납장과 거울 되어 있고요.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첫 번째 작은 방에도 이렇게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이들 싱글 침대하고 붙박이장 두 칸과 책상 놓고 사용하시기에 공간 여유가 있고요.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두 번째 작은 방에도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또 사용하기 편하게 처음에 저희가 안내드렸던 들어온 입구에 팬트리 공간 있는 공간과 연결되어 있는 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팬트리 공간을 작은 방에서 또 물건 놓고 사용할 수 있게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또 들어오는 입구 쪽으로 보시면 어, 지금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또 있어요. 그래서 이쪽 공간에도 수납할 수 있게끔 선반이 짜여져 있고요. 뭐 청소기라든가 작은 짐 같은 거 놓을 수 있게끔 여유 공간들이 있습니다. 또 공용 욕실 공간이고요. 공용 욕실에 벽면과 바닥에는 고급스럽게 그레이톤 테라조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 이렇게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 수전 되어 있고요. 또 물 튀지 않게끔 샤워 파티션 되어 있고, 또 단차도 되어 있어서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공간 되어 있습니다. 욕조가 없어서 살짝 아쉬운 느낌이 있는데 이쪽 공간에 이 사이즈에 맞는 욕조를 설치하셔도 될 것 같아요. 필요하신 분들은 욕조 따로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면대와 변기, 수납장과 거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복층에 올라가는 계단이 폭이 약간 작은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이 집을 보니까 복층을 잘 활용하기 위해서 계단을 조금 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복층 공간이 생각보다 공간 넓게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근데 복층은 아직 공사가 안 되어 있으니까 참고해서 보셔야 됩니다. 복층에서 방을 구분해서 사용하신다면 방 한 세 개 정도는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쪽 공간에 방 하나를 만들고 두 번째 방으로 사용할 수 있게 이쪽 공간에도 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습니다. 바닥은 강마루 시공되어질 예정이니까 참고해서 보시고요. 공간들이 생각보다 넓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 공간에도 문을 하나 설치하신다면 방을 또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방이 많이 필요하신 분들은 따로 문 설치만 하셔도 방을 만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테라스로 나가는 창이 있고요. 테라스도 바닥이 다 이렇게 대리석 느낌 나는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느낌은 꼭 라임스톤 느낌이에요. 그래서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벽면에도 다 벽돌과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또 옆집이 보이지 않게 블랙 칼라 철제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래서 복층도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아요. 그리고 전망 가리지 않게 좌측에 강화유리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복층에 올라왔을 때 신현리가 한눈에 다 보이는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 인테리어도 너무 예쁘게 잘 되어 있고요. 지금 복층에는 조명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수도 설치는 안 되어 있으니까 참고해서 보시고요. 콘센트도 아직 되어 있진 않습니다. 그래서 따로 선을 빼서 사용하셔야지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에 새로 신축 복층빌라 안내드렸습니다. 오늘 안내드리는 복층은 도보로 한 사 분 정도 걸어 내려가시면은 서현역 가는 버스를 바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차 이용하신다면 십 분, 십오 분에 분당을 이용하실 수 있는 좀 분당에서 가까운 신현동의 신축 복층빌라 안내드렸습니다. 오늘 안내드리는 복층은 실입주금 적은 금액으로 입주가 가능합니다. 자세한 문의 유선상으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드리고요. 또 방문 계획 있으신 분들은 하루 이틀 전에 전화 주시면 저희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